안녕하세요. 율즈 다이나이나 유튜브의 율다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했던 것처럼 머리카락을 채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머리카락 하기 전에 눈동자 먼저 할게요. 무시하고 일단은 이걸 눈동자 색은 어... 무슨 색이 좋을까요, 여러분? Put your hands up! 됐고 파란색이 좋겠네요. 파란색이 한 이 색 정도가 딱 좋아요. 네, 우선 이렇게 해놓고 굳이 안 하고 더 어두운 색깔로 미리 칠해줄게요. 근데 이거 말고 더 예쁘게 그리는 방법이 있긴 해요. 눈 레이어에서 깜장색하고 판 얇게 하고 막 칠해주는 거예요. 이거 한 방향으로 칠해줘야 더 예쁘거든요. 일부러 다 안 칠하는 겁니다. 어, 시끄러. 손톱이 그새 또 자랐어. 이렇게 하고 흰색 펜으로 하이라이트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네, 이쪽에 넣어주면 많이 안 예쁘니까 이런 곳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어두운 색으로 마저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민트색으로 아래를 칠해줘요. 이거 맨 처음부터 에어브러쉬나 뭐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저는 그런 거보다 이렇게 해서 흐림 효과로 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예쁜 눈 완성입니다. 어, 얘 뭐야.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으로 돌아가고, 음, 한 색깔이 이 정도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네, 한 이 정도로 맞춰주시고 이렇게 그림자리 나와줍니다. 음영, 음영. 그 다음에 되게 작게 해서 소심하게 칠을 해줍니다. 칠, 세븐 해줍니다. 세븐, 칠 해줍니다. 칠. 방금 제 말, 제가 한 말이 이해가 되면 아재예요. 칠한다고요. 칠, 세븐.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머리카락을 채색할 거거든요. 머리카락은 노란 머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 분홍 머리를 해도 되는데 노란 머리가 좋겠죠? 네, 색깔이 이 색깔로 할게요. 이거보다 더 진한 이 색깔로 페인트 칠해줍니다. 레이어가 위에 있어서 그냥 아까같이 막 모자 막 칠하면은 곤란해요. 네, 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다시 위에 레이어에다가 이 색 말고 이 색을 칠해줄게요. 어차피 이 색, 이쪽은 칠하나 마나긴 하지만 최대한 성의 있게 칠해줍니다. 그 다음 지우개로 아까와 같이 지워줄게요. 이렇게 안 삐져나가는 게 너무 좋아요.
지금 시계 소리가 돌아가고 있, 시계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 문도 꽉 닫혀 있고 전 계속 고개만 돌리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이제 아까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음영을 넣은 것처럼 그림자가 뜬 것처럼 메시지, 메시지. 이번에도 에어브러쉬로 에어브러쉬 갖다가 이쪽에다가 살짝만 어둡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잘못했네. 이걸 먼저 해줘야 돼. 끝까지 최대 크기로 하면은 렉이 많이 걸렸더라고요. 조금 밑에만, 밑에 부분에만. 제 생각에는 이 그림이 제가 여태까지 그렸던 그림 중에 가장 나은 그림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더 깔아주시고 이제 반짝반짝한 그런 걸 넣을게요. 에어브러쉬 갖다가 반짝반짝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너무 반짝한, 반짝하잖아. 흰머리 난 것 같지. 뭐 어차피 이, 이 레이어에다가 하든 말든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카락은 완성이에요. 그리고 벌써 이만큼이나 완성했어요. 근데 귀찮은데 그냥 옷까지 다 해버릴까요? 다음에 또 카메라 켜기가 귀찮아서. 이거 막혀있는 건가? 아니네. 이런 삐져나갈 수가 있어, 페인트 칠하면.
그 다음 옷은 흰 옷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그림자를 어둡게, 많이 어둡게 칠해줄게요. 이쪽 이 위에 목 부분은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하나 더 깔고 이번에 진짜로 하얀색으로 예쁘게 또다시 지우개로 없애줄게요. 모바일에서 그림 강좌하는 거 완전 처음이야. 이쪽 안 하는 게 낫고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목 밑에도 당연히 그림자가 생기겠죠. 특히 저같이 머리가 크면 그림자가 많이 생길 거예요. 저도 그림자가 많거든요. 어, 이쪽에 사실 삐져나온 게 조금 있었지만 이런 건 굳이 안 지워도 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그림 효과를 닦아주고 옷은 이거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옷이라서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살짝만, 살짝만, 진짜 살짝만, 진짜 살짝만, 진짜 살짝만, 조금만. 이런 식으로 조금만, 조금만 했어요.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 그 다음 이쪽에 이게 삐져나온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페인트로 해볼게요. 네, 역시 칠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따와서 이렇게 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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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진한 색으로 한번 더 칠해줄게요. 이쪽은. 네, 그 다음 이쪽은 선택의 여지 없이 이렇게 해버리면 옷 역시 끝. 어, 이제 이거를 흰색으로 바꾸고 대망의 마지막 작업입니다. 이게 맨 위로 와야 돼요. 이번 레이어는 특별하게 맨 위로 오는 레이어고요. 살짝 분홍색, 분홍색 한 구 정도? 네, 구 정도로 하고 이렇게 너무 분홍분홍한데? 그러니까 한 오 정도? 네, 이, 이게 딱 낫네. 오로 한번 살짝 두들겨주고 칠해주고 이렇게 해서 완결이 났네요. 원래 이거 한 삼 편, 삼, 사 편 정도로 찍을랬는데 귀찮아서 다 하다 보니까 완결이 났어요. 어쨌든. 어, 배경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럼 이제 모두 안녕!